아, 괜찮은 것 같아.
아, 저기도 있어.
어? 어, 차, 안 돼.
야, 진짜 뒤집어졌어?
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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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이제 우리 집 앞에 있어. 집 앞에 있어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 지나갈게.
응, 지나갔어.
야, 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.
야, 사방팔방 다 있다. 스물여덟 명 있네.
많아가지고.
아, 총 엄청 쏘는데?
어차피 우리 안 쏴.
아,
지금은 우리 안 쏴. 못 쏴.
화력이 장난 아니야.
어? 차가 막 난리치잖아. 어, 나한테 쏜다, 쏜다, 쏜다. 어, 맞아.
기다려.
살려줘, 살려줘.
조심해.
어, 아,
아, 우리 쏜다.
어어어어.
야, 저 쪽집 들어가자.
집?
여기 쪽집. 와, 개가.
어, 쏜다, 쏜다, 쏜다.
바위, 바위.
와.
와, 총알소리 들렸어, 방금?
어. 야, 저기, 저기, 저기 N, N,
아, 총알 미쳤는데?
엔 십오, 엠 십오, 바위 쪽, 바위 쪽.
양각이, 양각 잡힐 것 같아.
우와.
위치가 너무 안 좋아.
우리 가운데 나, 나 낑겼는데, 어떡하지? 빨리.
저 새끼들은, 어?
낑겼다고?
나, 나 지금 쪽집 안에 들어와 있는데 <laughs> 무서워 죽겠어. 못 나가겠어.
미친.
바로 앞에 째고 있.
너 어떻게 거기 들어가냐, 근데?
와.
야, 뒤에 소리 난다.
야, 바로 앞에도 있다. 어, 저 쏜다.
와, 씨발, 좆됐네.
맞았다, 맞았다.
쟤네들끼리 하고 있어. 기다려.
차 어떻게 할 거야? 차,
최대한 뻐겨야지. 최대한 뻐겨야지.
어. 일단 나 차 좀 갖고 올게.
나 이 쪽집에서 그냥 살아.
야, 소리 내지 마.
불렀어, 이제.
야, 나 그냥 쪽집 문 닫아버렸어, 그냥.
야, 뒤에, 야, 바로 뒤에 소리 나.
야, 문을 열어, 차라리.
문 열어놨어?
문 열어.
맞아, 사라져.
위에!
어, 살려줘.
그렇지! 야, 에미 사고야.
아, 비켜, 비켜.
나 에미 사고야, 이 새끼야.
미친놈. 이, 이 자식. 야, 빨리 나 비켜. 엎드려 있지 말고. 괜히 죽는다고. <laughs> 이 창문에서 자꾸 보려고 점프하고 있어.
단풍나무 뒤.
야, 들어온 게 낫지 않아?
아니야, 괜찮아.
아니야, 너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재민아, 너 나가지 마.
있어? 어디 쪽 방향이야, 애들 있는 게?
내 쪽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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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내가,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. 너 바로 왼쪽에.
뛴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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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쪽에 한 명 있어, 이쪽에.
사망.
야, 재민아, 나가면 안 된다.
어, 한 명 더, 한 명 더.
재민아, 나가면 안 된다. 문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.
야, 우리 뒤에도 있는데?
야, 두 명, 두 명 있어, 뒤에, 이쪽에. 아씨, 나가 있어.
너 나가면 죽어.
안 죽어. 나 지금 존나 진짜 살만 살아있구만. 자꾸 죽는다는 소리만 해.
야, 열 명밖에, 열 명 있어, 열 명. 더 좁아진다, 원.
좋아, 좋아.
원 위치 좋아.
나, 나는 집 안에 있어. 좋아, 좋아, 안전해. 안전해.
아니야, 수류탄 맞으면 다 죽는다고, 몰살 당하자.
어, 수류탄 들어가면 다 죽어.
나 문 닫을 거야, 그래도. 문 닫을 거야.
아, 저기 우리 사우스하고 사우스 이스트 사이에 있다.
아,
킬.
어디서 쏘는 거야?
몰라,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.
화면 다운.
야, 주호야, 너, 너 너무 나대는데?
아니야, 괜찮아. 야, 쪽집에도 있고, 쪽집에
어, 쪽집, 쪽집에, 쪽집에 두 명.
꽤 있어.
네 명 남았다.
나이스, 잡았고. 쪽집 잡았고.
네 명? 한 명이야 그러면?
오! 야, 내 뒤에 있어. 뒤에, 뒤에, 뒤에.
아!
험비, 험비 쪽, 험비 뒤.
어, 뒤에, 뒤에 나 봤어.
왜 안 나와?
제발 죽여, 제발 죽여, 제발. 나이스.
예.
아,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았다.
아, 씨발, 이걸 이기네.
<laughs>
<laughs> 어, 저기, 야, 존나 저기서 계속 가만히 있었던 거야, 저 새끼는?
나이스. 나?
우리가 있는 거 보고도 가만히 있었던 거네. 안 들키니까.
어, 가만히 있었네. 지 위치 들킬까봐.
아, 아, 쟤네?
어.
어, 존나 안심하고 튀어나올 때까지 존나 가만히 있었어.